안녕하세요. 아, 이거 내가 눌러서 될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최고인데?
최고.
그래요. 이 위, 위생이 우리가 위생이 그렇게 아직 라이브 아니죠? 좋지가 않아가지고. 네. 네? 이거 제가 둔 게 아닌데. 잠시만, 이거 다 이렇게 쓰는 것 같더라고요. 네, instrumental을 좀 키울게요. 제가 이거 신경 못 쓰고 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 노래 제가 복면가왕 나가서 불렀던 같이 걸을까인데, 네, 엠알 좋은 게, 좋은 거 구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도 네, 칠백 원인가요? 네, 오백 원 주고 다운받았어요. 네, 예전에. <laughs> 아무튼 어, 같이 걸을까 바로 들려드릴게요. 그 요즘 열심히 살고 있었어가지고요. 그, 여러분 이제 기다리시면 하면 됩니다. 네, 기다리시면 하면 되고 저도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네. 윗분들이 알아서 처리하겠죠. 네. 저는 뭐 노래하라면 하고 <laughs> 일하라면 하고 열심히 해야죠. 어, 아무튼 여러분 많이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알았죠? 네. 진짜 진짜 좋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만. 좀 약간 그런 어 약간 열창에 시간을 너무 많이 보내가지고 매일같이 한 공간에 갇혀서 노래를 한다는 게 굉장히 재밌어요. <laughs> 고통스럽다기보다는 해, 해주시는 것 같아. <laughs> 네, 굉장히 즐거웠고 여러분만 즐길 일만 남으신 것 같아요. 네, 저는 어, 어, 그 노래 나오면 잘 겁니다. <laughs> 아무튼 어, 여러분의 여러분 것이 이제 되니까, 지금까지는 계속 제 건데 이제 여러분께 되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두, 들어주실지는 저는 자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피로가, 아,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아니, 아니에요. 그거는 윗선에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네이버에 저 미스틱 스토리를 검색하셔가지고 전화번호가 있어요. 아, 거기에 전화해서 어, 언제 나오냐고 여쭤보시고 저한테 말씀 주세요. 언제 나오냐고. <laughs> 재정 씨 이때 나온대요. 예. 아, 뭐든 보내세요. 예, 저도 좀 알게 <laughs> 언제 나올지, 노래 언제 나올지 알게. <clears throat> 다음 노래는 아마 처음 불러보는데요. 그 성시경 선배님의 내게 오는 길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일집, 일집 처음처럼, 예, 일집 제목이 처음처럼이에요. 어, 소주가 있기 전에 먼저 선배님이 처음처럼이라는 이라는 제목을 쓰셨고, 어, 그 양재선 작가님이에요. 작사님이 양재선 작가님 해주셨는데 그분의 이제 남편분께서가 저희 회사 김진수 님이시거든요. 그 연예인이신, 네, 탤런트 김진수 님이셔서 저도 그 양재선 님과의 작업을 희망하고 있다. 요런 비즈니스로 생각하고 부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직 되게 되게 뭐 기쁨이 느껴지는 글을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좀 많이 접하고 서로 시간을 보내면은 저도 그렇게 될까봐. <laughs> 아무튼 어, 요 정도만 말씀드리고 저는 이 노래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가요? 아, 잘 어울리나요? 아, 다행입니다. 이게 뒤에가 또 높아요. 그렇다고요. 아, 지금 슈퍼스타 K라고 한 것 같은데. 박재정 노래하고 있어요. 네, 무전으로 하시는 것 같은데. 고맙습니다. 이런 게 바로 입소문인가 봐요. 이렇게라도 나야죠. <clears throat> 어머머, 이제 두 곡 남았고요. 어머어머, 내가 부른 게 어디가 불러야 되는 게 여기 여기. 자, 제 노래 할게요.
아, 이거 댓글을 맨날 제가 안 봐가지고 크루즈 타는 거 얘기해달라고 제가 행사가 잡혔어요. 근데 세부 내용을 네, 세부 내용을 잘 못 들었는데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좋은 기회로 이제 크루즈를 타고 여행을 하면서 그걸 소개하는 방송을 나왔었는데 그 크루즈를 어, 죽어도 다시 안 탈 줄 알았는데 <laughs> 다시 타게 됐습니다. 아주 운이 좋아서 기회가 돼서. 그래서 거기서 이제 노래를 하게 됐는데요. 어, 그 외국인 관광객분들 앞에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외국어를 아예 못해가지고 큰일 났어요 지금. 근데 <laughs> 통역이 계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기 때문에 어, <laughs> 너무 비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행사도 하고 어딘가에 갇혀서 노래도 하고. 아무튼 제가 되게 선배님들한테 이렇게 다 완성하고 이렇게 한 거를 이메일로 보내드려, 보내드렸는데 그 선배의 문자 때 덕분에 되게 어, 행복, 행복하게 힘내서 더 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어, 매 순간 이제 감사하는 마음은 당연히 있지만 여러분 앞에서 저번 리슨 스테이지에서 노래했던 것처럼 이렇게 제가 쓴 노래도 들려드리고 싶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거는 어, 시간이 지나면 다 하게 돼 있다. <laughs> 일단 어, 일단 어, 일단 잘 해봐라 이렇게 했던 그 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가 그럼 곡을 더 잘 쓰던가 <laughs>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선배님은 그 장문으로 길게 그렇게 보내주셔서 마음에 좀 안정이 좀 왔습니다. 그래서 그 안정 갖고 오늘도 열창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여러분도 누군가 좋은 선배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두 남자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스무 시간? <laughs> 네, 스무 시간 갔다 왔어요. 그래서 야, 이걸 어떻게 찍지? 괜찮을까 했는데 어떻게 너무너무 너무 만족스럽게 나온 거예요, 진짜. 그래서 이런 게 바로 절약이구나. 이런 게 바로 윤종신 선생님의 <laughs> 가르침인가? 약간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윤종신 선생님 초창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 제가 이천십 년 월간이라던가 이천십인가 십일 이때 보면은 원 카메라가 되게 많아요. 저는 그게 일부러 연출을 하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음악은 이렇게. 근데 의대 사실 아, 음악 녹음하는 데는 돈을 절대 아끼시지 않은 선배님이셔서 아 이런 부분은 좀 배워야겠다 하고 그때 많이 느꼈었습니다. 근데 요즘은 진짜 뮤비가 더 이뻐졌거든요. 그 월간 뉴스 보면. 근데 가끔은 그렇게 옛날처럼 이렇게 원 카메라에 어, 뮤비를 만드는 약간 월간이 그립기도 해요. 팬으로서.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래라서 말씀드렸고요. 어, 최근에 또 좋아하는 축구단에서 여권 케이스가 나와가지고 그 화요일 네 시만 기다렸습니다. 근데 <laughs> 바로 품절돼가지고 만 팔천 원인데 샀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날 사서 수, 오늘, 오늘 왔어요. 오늘 끼고 왔거든요. <laughs> 네, 어제 지금 갈, 갈 데가 없어가지고 네, 잘 껴놨습니다. 아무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여권 들려드리고 저는 이제 일어날게요. 네, 가야 될 것 같고, 와, 저도 진짜 방송을 좀 했는지 토크로 한 사 분을 <laughs> 저도 할 말이, 하고 싶은 말이 많은 건지. 아무튼 여러분, 어, 여러분이 삶을 사시면서 행복하게 저 말고도 진심으로, 예, 다른 음악도 들으시고 <laughs> 네, 다른 분도 좋아하시고 이렇게 살다가 제 앨범 나오면 들어주세요. <laughs> 네, 진짜 좋습니다. <laughs> 여권 들려드릴게요. 해가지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빠 설빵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아마 교환하지 않을까요?
안 돼요.
교환하지 않을까요?
더 좋은 거 있을 거예요.
어, 근데 다 좋은 거 있더라고요. 잘리면.
아니, 아직 잘린 거 아니에요.
아, 네.
짤.
잠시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있죠? 이거 X인가? 얘를 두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엄마가 좋아하시겠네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
오늘 너무 잘했어요.
아, 오늘 아, 감사합니다. 요즘
너무 멋있어요. 어, 반하트 하트.
그게 뭐죠?
저번 달에 반하트.
아, 맞다. 이건가요? 여긴가요?
반대쪽.
아, 얘긴가요?
아니야.
이거 했으니까 저먹 잘랐어요.
네, 고맙습니다. 제가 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또 봅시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 진짜 대박이다.